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나의 자치령이다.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옳든 그르든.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지켜주십시오.
누가 또 화난 거지? 느낌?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확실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하고 있어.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진정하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느낌?
이 총 팔아버릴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알아서 하라고.
누가 또 화난 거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나의 자치령이다.
훈련은 됐다고.
옳든 그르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느낌이 안 좋아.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배쇄진을 쳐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의 적은 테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님이십니까?
내가 돌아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주의사항은 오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구입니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준비 완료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오늘 상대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명령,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상태 좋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분부대로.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옳든 그르든. 명령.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명령 대기 중.
들리시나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얌전히 17대 1도 문제 없어.
근위병을 확대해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계속하자고.
깃발을 휘날리며 얌전히 있으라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17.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길을 비켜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꼽만큼도 없는 녀석들.
적이 곧 자원이 될 거야.
모두 길을 비켜라. 무슨 일이? 얌전히 있으라고. 전력을 다해. 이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계속하자고. 모두 길을 비켜라.
이제 사방에
피할 수 없다. 즐겨라. 이건 비인간적이야. 깃발을 휘날리며 전력 함께 싸우.
업그레이드 완료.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우리가 이제 배쇄진을 쳐야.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아, 저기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동맹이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피할 수 없다.
<laughs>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깃발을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평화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즐겨라.
가능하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이제 배쇄진을 쳐야. 언제 어디서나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력을 다해. 17. 얌전히 있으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17대 1도 문제 없어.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업그레이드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17대 1도 문제 없어.
황제 폐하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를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승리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테란의 슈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이제 놈들을 숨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말씀해 보시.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언제 어디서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공격받고 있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사방에 적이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나의 자치령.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피할 수 없다. 즐겨라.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나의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7대 1도 문제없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적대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피할 수 없다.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건 인간적이야. 왜 당연 전쟁 피할 수 없다. 즐겨라.
업그레이드 이제 필요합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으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건 비인간적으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얌전히 17대 1도 문제없어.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내 무리에 들어갈 수 없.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내 힘은 끝이 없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함께 싸우 피할 수 없다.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상급기관이다.
제 실험이 필요하거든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기지가 공격받고 공격당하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함께 싸우 피할 수 없다면
기지가 공격받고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전력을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형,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둬놓은 것 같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평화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깃발을 휘날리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온 넥서스, 내게 비상지휘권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전투 인간 상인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 벨시르 원시 시생들의 테라진은 구하라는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피할 수 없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강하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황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기지가 공격받고 공격당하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구하셨군요. 배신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사방이 적이다. 더욱 황제 폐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여기다 우리 적의 유해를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즐겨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공격받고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나를 지켜야 모든 순간 세계 파괴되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피할 수 없다. 소모품이 아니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공격당하고
저기요, 잠깐만요.
이제 배쇄진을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피할 수 없다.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 공격당하고.
잘해주었다, 협력자.